아, 근데 우리 둘이 좀 약간 서태웅이랑 강백호 느낌인가 지금 약간 우리 둘이?
내가 서태웅인 거지?
아니.
<laughs> 아니, 색은 정확하게 해야지.
<laughs> 아, 그러면 우리 서태웅 윤대협으로 하자. 약간. 어? 야, 나 방금 좀 지렸다, 방금.
매서웠다, 이거. 와, 매서웠다.
형이 마크한 거 지렸다.
와, 매서웠다, 이거.
빼!
저걸 참.
안 빼면 넌 죽어. 형. 아, 형 또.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? 난 가끔 형이 무섭다, 진짜. 형이라는 괴물이. 스킬 적중률이 저 형이 미쳤어요. 쟤 죽일까?
top을 또 저걸 막는 걸 맞다고 말해. 잡아, 저거. 어떻게 해줘?
내가 형을 또 못 믿었네.
혹시 몰라서 내가 한번 해주는 거야.
넌 이미 죽었어. 아이, 죽었어. 건드리지 마. 그러니까 그냥 아니 그냥 막 아무데나 가.
top 가자, top.
그냥 마음껏 놀아. 그냥 뛰어놀아. 모르가나가 쓰레기인 이유는 모르가나 속박을 제가 다 피하기 때문에 피해주고 너무 느리잖아 얘가. 이거 누가 맞?
논타겟 같은 거는 뭐,
살짝 이거 치권 무빙 보여? 아니, 나라는 괴물을 사냥하려면 최소 4명은 데리고 오세요. 나 방금 진짜 윤대협 같았어, 형. 아, 진짜로.
나 봤어.
아, 방금 진짜 3명 사이로 드리블한 거 진짜. 그거를 덩크를 해버리네, 3명 사이로.
돌아왔구나.
아, 이제 힘 빠졌다. 돌아왔다. 클템으로. 아, 오케이. 아, 이게 더 편해.
반갑다.
이게 나야.
절대 안 돼.
내가 천하제일검 트린다미어 클템이다! 어, 뭐야.
죽었어!
당겨지는 것만 조심하자. 죽지 마. 죽지 마.
내가 조선제일검!
누구인가?
지금 여기 부캐고요. 단군형이랑 듀오 할게요. 약간 킹존 스타일로 할게요. 방금 킹존 경기에 영감을 또 받았으니까 약간 파괴적으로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영감으로 갔나? 템트리 영감으로 갔어, 그럼?
영감을 찍진 않았네. 아직 우리가 또 청년이니까.
아, 영감은 아니지.
나 무적이야. 나 안 죽어. 나 칸이야 지금. 아, 잠깐만. 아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
뭔데?
이건 어쩔 수가 없어. 어떻게 나만 다치지 순간적으로.
야,
킬이야. 뒤집어, 그냥.
내가 또 붙인 게 뒤집히듯이 그냥 이렇게 뒤집어 버리지 그냥.
죽여.
<laughs> 아, 그럼 오해하시지 마세요. 지금 킹존 경기 끝났어요.
아, 이거 킹존 경기 끝났어요.
<laughs> 아니 진짜, 이거 관전하는 거 아니에요.
킹존 경기를 오해하지 마, 진짜.
그러니까 아니 그런 사람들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, 예, 내가 약간 물가에서 숭어 잡듯이 약간 옆구리에서 낚아챌게.
아, 나 오해받기 싫어요.
이거지. 지렸지. 이게 바로 천둥호랑이 클템이다.
바로 가. 밥이야? 와, 클라우이. 클라우이! 뭐야? 혼자 안 가네?
아니, 손이 약간 내가 약질에 다쳤거든. 커드란데.
아니, 클라우이 혼자 안 가네.
아니, 당연히 혼자 안 가지. 원래 한 명, 뭐 두 명, 세 명 잡는 건데, 약지가 다쳐가지고 이게. 나 간다. 이 위치 느낌 오지? 나 일라오이 미쳤다 이거. 간다! 일라오이 종!
나 궁도 못 썼어. 와, 나 궁 못 쓰고 죽었어.
일라오이 종! 일라오이 종! 일라오이 종! 좋은 놀이였다. 형, 내가 승부사 한번 걸게.
아, 나 쟤 좀 이상해.
아이씨, 몰라.
안 돼, 안 돼. 탐켄치가 그냥 제 옆에 무조건 있어.
잘랐어, 일단. 그러니까 자르긴 했어.
너무, 오케이.
그러니까 나도 죽어, 나도 죽어, 어차피.
아, 근데 스카너가 죽었어. 거기 한 명밖에 없거든. 이제 뒤로 빼봐. 죽냐, 너? 나이스. 빼줘. 빠져, 빠져, 빠져. 왼쪽으로. 왼쪽으로. 거기서 왼쪽으로 가야 돼.
아니, 그냥 뭐 더 싸워도 되는 거 아니야.
그렇지. 싸우자, 싸우자, 싸우자. 걸었어.
아, 잠깐만.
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 칠 필요 없잖아.
캐틀이 미니맵상으로 약간 삐져나와 있었거든. 나 이럴 때 심리.
맞아. 아, 이지라, 그냥 이거 미드 가자! 뭐 하고 있냐고, 1대1 왜 하고 있어? 야! 너 뭐 하냐, 진짜, 쟤는? 왜 저래, 진짜. 아, 쟤는 뭐 할 말이 없어.
일기토 하다 졌네. 아니, 근데 끝났어.
아니, 탐켄치 왜 가?
아예. 그래도 끝났어.
이거 끝내면 되지.
그래도 끝났어. 끝났어.
진짜 정신병자인가.
<laughs> 야, 죽여. 죽여, 죽여. 뭐, 죽일래, 나에.
가. 왜 저래, 진짜, 이지랄. 아, 진짜 정신 나갔나. 와, 자기들 때문에 이겼다고 생각하겠지? 아.